반갑습니다. 모두의 당구맨 뽀록맨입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스트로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우리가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팔로우 샷 또는 공을 큐를 넣어서 쳐라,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알려주시는 분들마다 느낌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기 힘듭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최대한 알려드릴 건데, 자, 우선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제가 처음에 공을 두 번 맞춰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큐로 두 번 맞춰보세요. 자, 처음에 쉽습니다. 큐로 공을 두 번 맞출 수 있겠죠? 두 번째, 세 번 맞춰보세요 하면 여기까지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. 네 번부터는 정말 어렵겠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공을 맞출 수 있냐? 천천히 끌고 들어가면 되겠죠. 드르르르 이런 느낌으로. 자, 바로 이겁니다. 이런 느낌으로 큐를 길게 길게 쓰되 천천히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느낌으로 공을 쭉 길게 끌고 들어간다. 요것만 연습하시면 팔로우샷 충분히 가능하다, 이 말입니다.